시민 여러분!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이 열정, 지금쯤이면 문재인이 내가 북으로 가야 되나 감옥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하늘로 가야 되나 지금 간을 보고 있을 겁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적어도 사람이라면 청와대 뒷산에서 이 모습을 보면 뛰어내려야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이번에는 우리 젊은 연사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서울대 트루스포럼의 김흥구 대표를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대 트루스포럼의 김흥구입니다. 여러분 너무 아름답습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 여러분, 조국 장관 사퇴했습니다. 기쁘십니까? 그런데 여러분, 이분을 그냥 서울대로 보내시면 어떻게 합니까? 서울대에서, 그것도 법대에서 형법을 가르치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 이분 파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래서 저희 트루스포럼 지난주 금요일에 서울대 총장실 찾아가서 조국 교수님 파면시켜달라고 강력한 의사를 전달했습니다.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. 여러분, 이 시간 다 같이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. 이 구호는 제가 서울법대 일 학년 입학했을 때 법대 선배들이, 운동권 선배들이 어깨에 힘주고 외치던 구호입니다. 여러분, 이 시간 다 같이 서울법대 일 학년 신입생이 되셔서 저와 함께 구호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선창하면 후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를 세워라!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를 세워라! 온몸으로 난타하라! 정의의 주물! 온몸으로 난타하라! 정의의 주물! 이 구호, 조국 교수도 많이 외쳤을 것입니다. 저는 조국 교수가 이 구호대로 살기를 바랍니다.
그리고 저는 조국 교수가 페이스북과 트위터에서 말한 대로 살기 원합니다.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? 저는 조국 교수님 때문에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됐습니다. 서울대에 장학금이 있습니다. 자기가 신청도 안 하고 지도교수 추천이 없어도 그냥 나오는 장학금이 있답니다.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인턴 증명서 교수님들이 자기 자식들 스펙 위해서 이렇게 장난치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, 특히나 서울대 교수님들 왜 침묵하십니까? 서울법대 교수님들 왜 침묵하십니까? 여기에 침묵하면은 제자들이 교수님들 우습게 알지 않겠습니까? 만약에 서울대가 이 사태에 침묵한다면 서울대는 조국 교수와 함께 침몰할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교, 조국 교수를 비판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을 비판하는 건 즐겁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왜 이러고 있습니까? 이것은 좌우의 전쟁도 아니고 진보와 보수의 전쟁도 아닙니다. 이것은 바로 진실과 거짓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저는 믿습니다. 이 진실과 거짓의 싸움에서 결국엔 진실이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. 여러분, 끝까지 목소리를 높여주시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 만세! 감사합니다.
자, 열절 그대로 갑니다. 조국 구속!